요즘 우리나라가 비전이 없다고 나라를 떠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유는 많지요. 취업도 어렵고 사회가 불공정하고 교육 문제 또 하여튼 이유는 많습니다. 이유는 많지만은 결론은 뭡니까? 나 살자고 떠나는 겁니다. 국가는 이들을 잡을 수도 없습니다. 자기 살자고 떠나는데 잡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무슨 수로 잡습니까? 가수 유성준이가 귀국 못하는 이유가 딴 게 아닙니다. 자기 병역 면하려고 우리나라 국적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까지는 나라를 이용해서 돈 벌 궁리만 했지 막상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봅니다. 나라가 위험할 때는 도망가고 돈 벌 때는 찾는 것이 조국이라면 이런 사람은 절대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봐야 이 나라에 아무런 덕이 안 됩니다. 요즘 6.25를 전후해서 영화가 참 많이 상영되었습니다. 근데 그 영화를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이 그 사람인들 어디 싸우고 싶었을까요? 할 수 없이 싸웠겠죠. 그래서 그들 하는 말이 그겁니다. 전쟁은 이기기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기 위해서 싸운다. 그런 말들을 합니다. 우리는 그분들의 희생으로 오늘 내가 있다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며 우리도 후손들에게 부끄럼 없는 부모 세대로 남아야 할 것입니다. 정치가 어쩌니 경제가 어떠니 하지만 나라님을 욕하든 불평하든 어쨌거나 이 나라에 남아있는 백성들은 제가 보기에 애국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기독교는 국경이 없지만 우리 성도들에게 조국은 있습니다. 즉 우리 믿는 자들은 어느 백성보다 이 나라를 더 사랑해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나라가 있음에 나와 내 가족이 편히 쉴 수 있고 우리 교회가 국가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나라가 없을 때 우리 교회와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까? 제암리 교회는 교회당에 못질을 하고 불을 질러서 교인 모두가 그 불에 타 죽을 정도로 나라 없는 서름을 친히 겪은 것을 보여주는 생생한 현장입니다. 나라가 힘이 없을 때 그런 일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이런 나라를 되찾고자 지키고자 낯선 이국 땅에서 숱한 고난과 고생을 무릅쓰면서도 나라 찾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던 것입니다. 오늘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모습으로 이 나라를 위해 살 것인가를 한번 오늘 읽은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애국의 본보기를 삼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믿는 자들은 이 나라를 위해서 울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간 그 세대의 몇 대 후손입니다. 즉 그는 자기 조국 망한 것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나라 망한 지 한 150년 되었으니까 그는 나라의 참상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외국에 있었지만은 자기 고국을 잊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 그의 위치가 세계 최강대국인 페르시아의 술 맡은 관원장이라 그렇게 기록이 됩니다. 이 직분은 왕이 가장 신임하는 사람을 이렇게 술 맡은 관원장으로 세웁니다. 즉 왕은 항상 암살의 위협 속에 있기 때문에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자기의 식사와 술을 맡은 사람으로 세운다고 합니다. 이 이방인인 이 느헤미야가 이 자리에 오래 한 것은 물론 그의 노력도 있었겠지만은 훗날 주님께서 크신 계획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를 해봅니다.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고 살아갈 일에 관심이 없던 그에게 이 고국의 소식은 듣고 그는 대성통곡을 합니다. 나라 망한 지 벌써 140년 지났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전이 다시 세워졌지만은 이 성전을 보호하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지 오래되었어도 아직까지 복구가 되지 않았고 또 자기 동포들은 거기에서 극심한 도탄에 빠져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그저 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눈물은 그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는 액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참 좋아하십니다. 주 앞에서 흘리는 눈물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서 얼마나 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 것이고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의 시선도 달라질 것입니다. 이렇게 나라 위해서 애통하며 울었던 그 눈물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소망대로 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흘린 눈물은 바로 민족과 조국을 위한 그의 눈물입니다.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많이 울지요. 왜 웁니까? 자기 처지가 하도 기가 차서 울기도 하고 또 자기 가족과 자녀 때문에 대부분 웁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나라를 위해서 눈물 흘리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이 나라를 위해서 울었던 사람이 참 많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흔히 눈물의 선지자로 말을 하는데 그는 멸망당한 나라를 보면서 심하게 울었던 사람입니다. 내 눈에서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른다. 내 눈에서 눈물이 쉬지 않고 흐른다. 그는 나라와 민족의 고통을 보면서 평생을 애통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 마음이 어땠는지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슬프다 예루살렘 성이여, 사람이 그리 많더니 다 어디 갔는가? 이 크던 성이 이제는 과부처럼 되었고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구나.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 내 마음이 탄식하고 내 마음이 병이 들었다. 이렇게 기도할 정도로 그는 나라를 위해서 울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이 백성이 70년 지나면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의 슬픔을 가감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하시면서 통곡하셨죠. 적에 의해서 어린 자녀들이 땅에 메어침을 당하고 임산부들이 숱한 고난 당할 것을 보시면서 겉으로는 평안해 보이지만은 앞으로 닥칠 엄청난 이 고통을 보시면서 통곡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향해 울던 여인들을 향해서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해 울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은 민족의 쇠망을 보면서 가슴을 쳤습니다. 저는 우리 민족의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데 저는 이 민족을 위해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저는 민족의 죄인입니다. 이렇게 가슴을 쳤다고 합니다. 망해버린 나라를 위해서 한없이 울었던 우리 선조들, 또 전쟁 중에 가족을 잃고 피난살이할 때 그 고통과 서러움에 우리 부모님 세대 얼마나 많이 울었습니까? 그런데 작금의 우리 백성 중에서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눈물 흘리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느헤미야는 이렇게 조국을 위해서 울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 믿는 자의 애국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를 구하면서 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애국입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주 앞에서 이렇게 통곡하는 나라와 민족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나라를 위해서 눈물 흘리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물을 보신 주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굳게 지켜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성도의 애국은 기도를 쉬지 않아야 합니다. 느헤미야 기도가 나오지요. 하나님, 이 민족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주님 명하신 모든 계명과 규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쫓겨나간 이 백성이 어디에 있더라도 다시 택하신 곳으로 돌아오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백성에게 긍휼을 베풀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보통 백성들은 나라의 전쟁이나 어려움이 오면은 정치의 잘못, 나라 힘이 없어 그렇다 그렇게 단정을 짓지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느헤미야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한 결과라고 그렇게 인정을 하고 회개를 해야 합니다. 저들과는 다른 각도로 나라를 보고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한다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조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봉사는 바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의 운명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우리가 확실히 믿는다면 당연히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모세는 수시로 범죄한 백성을 위해서 목숨 걸고 눈물로 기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 큰 죄를 용서하소서. 만일 이 백성을 용서하지 않으시려면 차라리 저를 이 구원책에서 지워버려 주십시오. 이렇게 목숨을 걸고 기도했습니다. 나는 죽어도 좋으니 이 백성을 지켜달라고 한 사람이 바로 애국자 모세입니다. 사사 사무엘은요, 백성들의 반대로 그 자리에 물러나면서 이렇게 소신을 밝힙니다. 나는 비록 이 자리를 물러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코 범치 않겠다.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 죄가 얼마나 큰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짓는 죄 중에서 가장 큰 죄는 바로 기도하지 않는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무릎에 따라서 이 나라 민족의 운명이 달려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에 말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네게 보여주겠다. 무너진 나라를 위해서 밤낮 애통하며 낙심해 있던 예레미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우리 성도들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요, 성도들의 기도로 서 있는 나라이므로 바로 우리는 이 나라의 운명을 기도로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패할 위험에 처지자 모세는 두 손 들어 기도합니다. 팔이 아파서 내리면은 이스라엘이 열세에 몰리고 팔을 들면은 이스라엘이 공세로 나아갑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자 그 기도팔이 내려오지 않게끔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두 팔을 붙들어서 동역자로 섰습니다. 끝까지 모세 팔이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은 아말렉을 도륙하고 큰 승리를 거둡니다.
아무리 전력이 열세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도하는 백성을 감히 누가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이 승리 후에 모세는 제단을 쌓고 그 제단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 여호와는 나의 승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키시는 한, 우리 믿는 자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끊지 않는 한 이 대한민국은 늘 승리의 깃발을 날리는 나라로 자손 만대로 우뚝 서 있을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범죄하여서 하나님이 이들을 흩으셨지만 대신 이 백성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회복하신다 하셨으니 이제 이 백성을 기억하소서. 지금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종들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대한민국 위기에 처했다고 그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이 나라 위기란 말은 한 번도 없던 적 없었습니다. 해마다 이 말을 들으며 살았습니다. 특히 선거를 앞두고 나라의 위기 이런 말들은 귀가 아프게 들었습니다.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 나라가 위기에 처해 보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관점 보면은 전혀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의 흥망성쇠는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저런 일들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가장 큰 애국을 우리는 쉬지 말아야 합니다. 바로 기도가 바로 가장 큰 성도의 애국입니다. 여호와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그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다. 오늘 사무엘의 이 기도가 바로 우리 성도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의 애국은 바로 이 나라를 위해서 눈물과 기도를 흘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내 가정을 위해 기도하지만 이 기도 속에 나라 민족을 위한 기도를 결코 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두 번째 애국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도의 애국은 이 나라 백성으로서 우리가 할 일을 성실히 하는 겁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내가 내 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그는 목표를 세웁니다. 그 목표는 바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금 재건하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 그 성벽 재건이 뭐래 중요한가, 그 담 쌓는 게 뭐 중요한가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 담이라는 것은 바깥과 안을 구분하는 경계선입니다. 즉 내 집의 담장은 안쪽은 내 집이라는, 내 것이라는 그런 소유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벽은 하나님의 성전과 바깥을 구분하는 경계선이 되는 겁니다. 이 성벽이 무너짐으로써 하나님의 성전과 이 땅의 백성의 땅이 구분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까지 침범해서 하나님을 노하시게 만들었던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 백성이 우상을 섬기느라 성전을 모독하고 성전을 올바로 돌리지 못한 죄를 회개하면서 이 성벽 재건을 위해서 자기 일생을 바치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도의 애국입니다. 어느 경영학 교수가 조사한 것에 따르면은 남자 여자가 생각이 다르고 사는 모습이 다릅니다. 당연하죠. 그리고 배운 사람과 안 배운 사람도 생각이 다르고요. 같은 직장에 다녀도 직위에 따라서 또 생각이 다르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인과 비교인은 차이점이 전혀 없다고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교인들의 생각과 사는 모습이 불신자와 조금 더 다를 게 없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 사람들은 우리를 볼 때에 무언가 자기들보다 다른 사람으로, 틀린 사람으로, 더 높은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실제 우리 모습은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생각도 다르고 사는 모습 다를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똑같다는 자기들과. 그러니 우리를 보면서 무엇을 그들이 배우겠습니까? 성도들은 생각과 양심과 행동도 분명히 달라야 되는데 자기들은 비양심 살아도 성도들은 바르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비춰지는 우리의 모습이 정말 저들에게 어떻게 보여집니까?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이렇게 비춰진다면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이유가 과연 있겠습니까? 공산주의가 왜 생겼을까요? 기독교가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 교회가 믿는 자들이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공산주의가 생겨난 겁니다. 우리 교회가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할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회가 이 교회를 이렇게 외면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말하죠. 기도하면 되지. 맞습니다. 기도하면 되죠. 그러나 이것만큼 야비한 모습은 없습니다. 강도 만나 죽을 수 있는 사람을 위해서 나는 예배를 집례해야 하니까, 나는 성전을 돌봐야 하니까, 그런 이유로 그들 거부했던 그 모습이 현재의 기도만 한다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런 모습을 불신자들이 과연 어떻게 바라볼까요? 그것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기도보다 예배보다 그 앞서 생명을 귀히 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이 바뀌어졌을 때에 이를 바라보는 저들의 시선이 어떨까요? 그래서 교회가 지금까지 이 사회에 녹아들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로 시작을 하지만은 반드시 그 합당한 행동이 우리 삶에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애국입니다. 느헤미야는 왕을 찾아갑니다. 이 모든 사정을 다 아뢰고 자기 고국으로 귀환을 요청하지요. 하나님은 바로 이때를 위해서 그를 그 자리에 세우신 줄로 압니다. 오늘 읽은 말씀 마지막 절에 그러잖아요. 그때에 내가 술 맡은 관원장이 되었더라. 즉 이때를 위해서 이렇게 힘 있는 자리에 세우신 것은 바로 이 성극 재건을 위해서 주께서 세우신 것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것을 말했을 때 왕이 흔쾌히 허락한 걸 보니까 평소에도 얼마나 그가 신하로서 충성을 다했고 신앙인으로서 신임 받았겠습니까? 그랬더니 왕이 흔쾌히 허락하잖아요. 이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이 항상 이래야 한다는 겁니다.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말하지요. 너는 왕비니까 이 민족이 살육당할 때 아무런 피해가 없겠지만은 네가 왕비가 된 것은 오늘 이 민족 구하라고 하나님 세우신 줄로 어찌 알겠느냐. 이 말 들은 에스더는 목숨 걸고 왕을 만났고 결국 멸족당할 민족을 구하는 위대한 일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경륜은 인간의 지혜로서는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에스더의 왕비 간택, 느헤미야의 이렇게 고위직, 모세의 왕자가 된 것, 요셉의 국무총리, 다니엘의 국무총리, 이 모든 것은 이 민족을 구하라고 하나님이 오래전에 예비하신 계획이 아니겠습니까? 모세는 바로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의 일생을 포기하고 과감히 자기 민족을 선택합니다. 히브리서 성경은 그의 선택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었을 때 왕자로 불려지는 것을 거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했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바로 이것이 믿는 자의 모습이고 우리의 애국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잘 돼야 합니다. 출세해야 합니다. 권력도 가지고 명예도 가지고 또 물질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힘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 주신 힘과 재력으로 자기 보신만을 꾀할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처럼 이 자리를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헌신으로 사는 것이 바로 믿는 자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1963년 이스라엘과 아랍 간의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러자 미국 유학생들을 두 종류로 나뉘었죠. 이스라엘 유학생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모두가 짐을 쌉니다. 그런데 아랍의 유학생들은 혹시나 귀국 명령 올까 싶어서 연락 안 되는 곳으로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죠.
제 군대 동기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우리는 예비군도 끝났고 민방위도 끝났는데 만일 전쟁 나서 나라 부르면 어떻게 갈래? 물었더니 100% 나라 부르면 기꺼이 가겠다라고 그렇게 말들을 합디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 이렇게 나라를 위하는 애국심이 강한데 믿는 자들의 애국심이 저들보다 못했어야 되겠습니까? 6.25 났을 때에 미국의 한인교회에서 기도하던 한 장로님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저 전쟁이 일어난 나라에 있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전쟁 피할 수 있도록 미리 미국에 이민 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 기도라고 하는 겁니까? 이게 기도입니까? 이게 믿는 자의 자세입니까? 전쟁 난 나라를 위해서 애통해야 되는데 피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이것이 과연 믿는 자의 모습입니까? 우리가 이 나라에서 믿는 자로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이 민족과 나라를 책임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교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민족을 책임지라고 이 땅에서 믿는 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하고 기독교 비난해도 굳굳이 우리는 그들의 몰미를 맞으면서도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애국입니다. 깃발 들고 반정부 데모하는 것이 애국이 아닙니다. 정부를 비판하고 대통령 욕하고 정치를 성토하는 것이 애국이 아닙니다. 나라가 힘들수록 우리는 바로 그 자리에서 더 기도해야 하며 국민으로서 사명을 더 열심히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애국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정치인도 아니고 이 나라 국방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입니다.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고 바빌론으로 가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강대국에 의지하지 말고 인간을 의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늘 조용히 기도하며 민족을 위해서 눈물 흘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모습이 우리 국민들의 눈에 비춰질 때 그때 비로소 교회는 민족의 교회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한 국가가 하나님 잊어버리면 그 국가는 망합니다. 국가의 흥망성쇠는 바로 믿는 자들의 눈물과 기도와 애국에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가, 이 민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며 나라 민족 후손을 위해서 눈물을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는 우리 후손들이 비참한 전쟁과 그러한 고통을 겪지 않고 또 가난해서 다른 나라에 서름 당하지 않도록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의 애국이 어느 때보다 더 절실한 때가 바로 지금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나라 위에 헌신한 분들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하며 또 이 나라가 강건하고 더 건강한 나라로 후대에게 물려지도록 믿는 자들의 눈물과 헌신을 이들에게 쏟아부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보소서.
이 민족을 보소서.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거두지 마소서. 민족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이런 기도가 날마다 우리의 기도에 끊이지 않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런 기도의 성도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